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현정의 1일 1분 중국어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오늘은 머리를 잘랐어요 라는 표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진짜로 머리를 잘랐거든요. 싹둑 잘랐습니다. 머리를 잘랐어요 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剪头发了 라고 해요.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? 剪头发了 입니다. 앞에서부터 알려드리면요. 剪 이렇게 삼성으로 읽는데요. 자르다 라는 뜻이에요. 剪, 剪입니다. 그 다음에 나온 목적어 头发가 바로 머리카락이라는 뜻이에요. 이성과 경성으로 읽어줍니다. 头发,头发 이렇게 읽어줘요. 头发,头发 영어의 F 발음 같은 느낌이에요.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나온 了는 과거를 의미해요. 그래서 무엇 무엇 했어요 라고 과거를 나타낼 때는 뒤에 이 了를 붙여줍니다. 剪头发了, 머리를 잘랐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중국어로 5번 발음해 볼게요. 저랑 함께 따라해 보세요. 剪头发了,剪头发了,剪头发了,剪头发了, 剪头发了. 네, 머리카락 잘랐을 때 중국인에게 저 머리 잘랐어요. 剪头发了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. 물어볼 때는 참고로 뒤에 마만 붙여주시면 된답니다. 剪头发了吗? 이렇게요. 剪头发了吗? 네, 그러면 잘랐어요 라고 대답해 줄 때는 剪头发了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빠이빠이.